안녕하세요. 머리 쉽게 알려주는 이지입니다. 오늘은 리프컷 기장에서 할 수 있는 좀 스왈로우 펌, 히피펌 스타일을 알려드릴 거예요. 제가 계속 컬감이 없는 부드러운 느낌의 리프컷 스타일만 하고 다녔는데 계속 같은 스타일만 하고 다니다 보니까 너무 질리기도 하고 사람이 좀 축축 처져 보이는 것 같기도 해서 한 번씩 좀 변화를 주고 싶을 때 하면 좋은 스타일을 가져왔어요. 리프컷 스타일 하면 너무 여성스러운 느낌이 강해져서 이런 부드러운 스타일이 자기에게 어울리는지 잘 모르겠는 분들은 이렇게 좀 거친 느낌의 히피펌 리프컷 스타일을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먼저 머리를 뒤로 넘겨서 가르마를 만들어주세요. 먼저 볼륨이 필요한 앞머리 부분에는 살짝 뿌리 볼륨을 살려주고 난 다음에 좌우로 컬을 한 머리카락에 두 번 줄 거예요. 한 번 시켰다가 두 번. 이런 식으로 머리카락이 S가 될 수 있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. 자, 두 번째 단도 똑같이.
뿌리 볼륨을 한번 살려주시고 난 다음에 반복해 주시는 거예요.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
이 윗부분의 머리는 컬이 좀 더 들어가도 돼서 충분히 뜸을 들이면서 컬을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. 마지막 단도 똑같이 해주세요.
볼륨 살리고.
반대쪽도 똑같이 볼륨 살리고 이 양쪽 옆부분은 너무 부해지면 안 되니까 머리카락 가닥을 잡고 중간 부분만 한 바퀴 돌려서 아래로 쭉 빼주세요. 그러면 좀 더 자연스러운 듯한 히피 스타일이 나올 수 있어요. 살짝씩 이렇게 밋밋해 보이는 부분만 잡고 한 번 더 좀 강하게 컬을 주세요. 이런 부분들. 이 앞부분이 많이 쏟아져 있으니까 이 부분만 잡고 볼륨을 좀 더 살려주세요. 뒷머리 부분은 볼륨을 똑같이 한번 살려주신 다음에 이 옆머리랑 했던 거랑 똑같이 그냥 중간만 돌려서 아래로 빼주세요. 이런 컬감이 많은 스타일은 볼륨이 너무 과해질 수 있어서 조금 촉촉한 느낌의 왁스를 사용해서 살짝 볼륨감을 다운시켜 주시는 게 좋아요. 이 끝머리들만 잡아서 너무 부시시한 느낌을 없애주세요.
액체 스프레이를 이용해서 이 가르마 부분이 내려오지 않게 확실하게 한번 고정을 해주시고 전체적으로 한 번 더 겉부분에 코팅해주세요. 오늘 스타일링한 걸 한번 요약해드리면, 고데기를 이용해서 뿌리는 한번 살려주고 그 다음에 좌우로 번갈아 가면서 S컬 모양의 컬을 만들어주신 다음 이 가르마 부분이 묻어지지 않게 드라이기로 한 번 더 고정해주시고 촉촉한 느낌의 왁스로 볼륨감이 너무 과해지지 않게 잡아주신 다음 액체 스프레이로 가르마 부분을 한 번 더 고정시켜주면 리프컷 기장에서 할 수 있는 히피펌, 스왈로우 펌 스타일이 완성되게 돼요. 오늘 스타일링 중에서 어려웠던 부분은 댓글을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